이찬원의 여정은 현역과 왕위의 3회 방송 이후 더욱 눈부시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공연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은 이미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감탄을 자아냈고, 이번 주 방송에서 이찬원의 무대는 또 한 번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오프닝 무대에서부터 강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관객을 압도했고, 이를 통해 이찬원의 대세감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감성을 여지없이 끌어내며 관객들의 감정을 움직였습니다. 강렬한 멜로디와 감동적인 가창력은 관객을 울리고 심사위원들로부터의 칭찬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설운도 심사위원은 이찬원의 공연을 본 후 그는 다른 후보들과는 완전히 다른 수준의 아티스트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이찬원의 뛰어난 실력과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의 가능성에 대한 강한 신뢰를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연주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감정과 기술을 결합하여 관객들과 강하게 소통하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이찬원은 가창력 외에도 관객과의 연결 능력에서 큰 장점을 보였으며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매 무대마다 그는 감성적인 노래와 뛰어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며 점차 프로그램의 최고의 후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 이후 이찬원의 명성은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MBN이 공개한 예고편에 따르면 그는 다음 주 1대1 무대에서 또 다른 강렬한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가 준비한 무대는 압도적인 점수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 것으로 예고되었으며 그의 뛰어난 준비성과 철저한 노력은 앞으로의 대회에서 중요한 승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1대1 무대에서의 대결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찬원의 뛰어난 자신감과 실력은 이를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이 프로그램에 출연한 이후 그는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서만 아니라 음악의 깊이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꾸준한 노력과 진지한 태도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음악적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현역과 왕위에서 이찬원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대회에서는 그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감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이찬원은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강한 실력으로 치열한 레이스에서 꾸준히 자신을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 선보일 1대1 무대는 이찬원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이며 그는 계속해서 대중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음악적 기록을 쌓아갈 것입니다. 이찬원의 여정은 더욱 흥미롭고 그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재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